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넘긴 에서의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하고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자의 상속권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먹음직하게 눈에 보이는 팥죽 한 그릇은 그걸 못 먹으면 죽을 만큼 소중하게 보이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보이는 것에 마음이 더 끌릴 때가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70인 전도대원들이 전도하고 돌아와서는 기뻐하고 흥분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귀신들이 자기들 앞에서 떠나가고 항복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다. 얼마나 여러분 신나고 얼마나 또 기뻐하는지. 귀신들이 우리한테 항복합니다. 우리가 가서 외치니까 주의 이름으로 외치니까 귀신들이 쫓겨갑니다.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 앞에 와서 이걸 지금 즐겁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자기들이 예수님 앞에서 쫓겨가던 귀신이 자기들 앞에서도 쫓겨가고, 여기 뭐 병이 나았다는 말이 없지만 귀신이 쫓겨가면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온전해져서 병이 낫고 이런 모습 보면서 아마 흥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귀신이 쫓겨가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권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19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그런 권능을 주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20절이지요. 기뻐할 것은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주님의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정말 기뻐해야 될 게 뭐냐? 귀신이 쫓겨가는 것을 보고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지금 흥분하면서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그것보다 더 기뻐해야 될 것, 사실 정말 더 기뻐해야 될 것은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때문이다. 여러분, 귀신이 쫓겨나고 제자들 앞에서 이 귀신들이 항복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 제자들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구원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그 이름이 기록된 구원의 백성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권능을 그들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라면, 하늘 백성이 아니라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권능을 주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거기서부터 지금 이 모든 게 출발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시고 그 권능을 가지고 주의 이름을 사용하니까 귀신이 쫓겨가고. 그러니 기뻐할 것은 귀신이 항복하는 이 현상이 아니라 그런 현상이 있게 한 근본 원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라면 어떻게 귀신을 내어쫓는 주님의 권능이 그들 앞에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정말 기뻐하고 정말 감격할 것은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실 가장 기뻐하고 가장 감격해야 될 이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귀신이 쫓겨가는 것은 눈에 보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정말 여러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 앞에서 내가 참 굉장한 사람인 것처럼 드러나고 우쭐해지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감탄하면서 박수를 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귀신이 내 눈앞에서 쫓겨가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상들이 쫙 일어나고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흥분을 하는 거죠. 그러니 사람들은 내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 사실보다도 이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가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더 좋아하고 더 감격해 합니다. 눈에 보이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능력을 추구하고 기적을 보고 싶어하고 손에 뭔가 잡히고 붙들리는 뭔가를 자꾸 가지고 싶어합니다. 예수님 앞에 와서 기적을 보여주세요, 표적을 보여주세요 하고 계속 따라다녔던 유대인들의 마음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적이나 신기한 능력이 자기 삶에 나타나지 않으면 사람들은 기쁨을 잃어버립니다. 감사가 없어져 버립니다. 왜 내게는 이런 기적이 안 일어나는가? 그렇게 불평을 합니다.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기뻐해야 할 일은 보이는 데 있지 않고 보이지 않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뻐해야 될 사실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선택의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 생각해 보면 이것만큼 기쁜 일을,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해서 선택하셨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셨다는 사실, 또한 그리고 성령께서 내 안에 죽었던 영을 살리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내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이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더 우리가 기뻐하고 감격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현상이 아니라 원인을 가지고 감사하고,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근본 이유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이 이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사실을 상기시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이것에 대해서는 뭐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근데 귀신이 쫓겨가는 이걸 보고는 그렇게 기뻐하고 감격해하고 흥분해하는 걸 보면서, 얘들아, 귀신이 쫓겨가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정말 기뻐해야 될 게 뭔지를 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은 쫓겨날 수도 있고 쫓겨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상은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서. 근데 바뀌지 않는 사실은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다는 이것 하나는 변하지 않는 것이고 바뀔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또 귀신이 쫓겨가고 병자가 낫고 기적이 일어나고, 우리로 말하면 기도의 응답이 있고, 이 모든 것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조차도 내 눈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내가 기도했을 때 기도가 즉시 응답이 이루어지고 내가 원했던 결과가 나타나고 이러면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내가 기도 응답 받았습니다. 아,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기뻐하는데, 그런 은혜가 없거나 기도 응답이 더디거나 내 눈에 손에 잡히는 어떤 증거들이 나타나지 않을 때는 막 낙심하고 실망하고, 내 신앙이 뭐 잘못됐나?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아니하시나? 기도해도 소용없다. 이러면서 신앙이 점점 낙심의 길로, 침체의 길로 이렇게 빠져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귀신이 쫓겨가고 말고 그것보다 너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이것 하나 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2절을 한번 보세요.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군지 아는 자가 없고, 그 다음 보니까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여러분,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됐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계시를 받아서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것이 정말 기뻐할 일입니다.
23절을 보세요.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정말 복이 있는 게 뭔가 하면 제자들 향해서 너희가 보는 그걸 보는 게, 볼 수 있는 게 복이다. 너희가 보는 것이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시는 모든 복음의 사역, 이걸 너희가 볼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정말 복이다. 그러면서 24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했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많은 선지자와 임금들, 과거의 구약시대 이분들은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그렇게 보고 싶어 했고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실 일에 대해서 그렇게 듣고 싶어 했지만은 그들은 보지 못했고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지금 너희는 내 앞에서, 너희들이 지금 너희들 앞에서 그 메시아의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고 구원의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을 너희가 볼 수 있으니 이게 복 아니냐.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오늘 우리는 이미 주님께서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신 다음에 그 모든 이루신 것을 우리가 다 이제 듣게 되고 믿게 되고 또 그 은혜를 입게 되었으니 우리 얼마나 더 큰 은혜인가. 그러니 우리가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믿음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할 일인가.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구원 얻는 믿음 때문에 기뻐하십니까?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믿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감사하십니까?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기뻐하고 매일 감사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가 정말 기뻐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십시다. 그래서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